New York skyscraper can't even keep up with the toes of Korean apartment.
지금 뉴욕 맨해튼 건축위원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세계적 거장 줄리안 로스가 회의 도중 뉴욕의 마천루는 한국 아파트의 발끝도 못 따라온다는 폭탄 선언과 함께 백 년 만에 대한파를 잠재운 K-온돌의 실체 데이터를 전격 공개한 것인데요. 비웃던 노조와 경쟁사들은 불과 삼 분 만에 경악하며 회의장을 빠져나갔고, 현재 맨해튼에는 백억 원의 분양가에도 한국식 스마트 단지에 입주하려는 부호들의 대기줄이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뉴욕 일 퍼센트를 홀린 한국 기술의 정체가 무엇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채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새벽 오 시, 맨해튼 오십칠 번가 억만장자의 거리에 위치한 빌딩 로스 타워 구십 층 펜트하우스. 뉴욕에서 가장 높은 침대 위에서 줄리안 로스는 눈을 떴다. 암막 커튼이 자동으로 걷히자 발밑으로 잠들지 않은 도시 뉴욕의 파노라마가 펼쳐졌다. 그는 세계적인 건축가이자 자신의 이름을 딴 설계 사무소의 수장이었다. 줄리안은 침대에서 내려와 매끄럽게 닦인 이탈리아산 대리석 바닥을 밟았다. 발바닥을 타고 전해지는 서늘한 감촉은 그가 살아있음을, 그리고 그가 이 도시의 가장 높은 곳에 서 있음을 일깨워주는 일종의 의식이었다. 그는 통유리창 너머로 보이는 센트럴 파크를 내려다보며 비서에게 전화를 걸었다. 허드슨 야드 프로젝트의 펜트하우스 분양가를 육천만 달러로 올리도록 해. 조경보다는 외관의 실루엣을 더 날카롭게 뽑아야 해. 뉴요커들은 집안의 편안함보다 밖에서 봤을 때의 압도적인 위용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의 목소리에는 거스를 수 없는 확신이 서려 있었다. 줄리안에게 건축이란 인간을 품는 공간이 아니라 인간의 야망을 전시하는 거대한 조각품이었다. 오전 회의를 마친 줄리안은 자신의 스승이자 뉴욕 건축계의 대부인 에드워드를 만났다. 에드워드는 줄리안이 곧 떠날 서울의 국제건축포럼 초대장을 만지작거리며 입을 열었다. 줄리안, 자네는 하늘을 찌르는 높이에는 전문가지만 정작 그 안에 사는 사람이 땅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는 잊은 것 같군. 줄리안은 콧방귀를 뀌며 답했다. 선생님, 요즘 사람들은 땅을 밟고 살지 않습니다. 구름 위를 걷고 싶어 하죠. 아시아의 성냥갑 같은 아파트에서 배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에드워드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차를 한 모금 마셨다. 건축은 결국 사람의 온기를 담는 그릇이야. 자네가 무시하는 그 성냥갑들이 어쩌면 자네의 차가운 유리 성벽보다 훨씬 인간적일지도 모르지. 이번 포럼에서 눈을 크게 뜨고 보게나.
자네가 놓치고 있는 진실이 그 낮은 곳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을 테니. 줄리안은 그 말을 고집센 노인의 잔소리로 치부하며 가방을 챙겼다. 하지만 에드워드의 마지막 눈빛은 이상하게도 비행기를 타는 내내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줄리안의 설계 사무소는 그와 비슷한 철학을 공유하는 엘리트들로 가득했다. 그들은 럭셔리함의 정의를 비싼 자재와 복잡한 구조로만 이해했다. 회의 도중 한국계 인턴 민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로스 대표님, 한국의 스마트 주택 시스템 중 modular 공법과 통합관리 솔루션을 허드슨 야드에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공기 단축은 물론이고. 줄리안은 민호의 말을 가차없이 잘랐다. 민호, 여긴 맨해튼이야. 하청 기술이나 다름없는 아시아의 방식을 가져오겠다고. 자네는 내 설계 철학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군. 한편 뉴욕 건설 노조위원장 밥은 줄리안의 독선적인 태도에 이를 갈고 있었다. 줄리안이 제안하는 복잡한 공법들은 노동자들에게 위험을 강요했고 그는 오직 디자인의 미학만을 위해 현장의 목소리를 묵살해왔다. 줄리안 로스, 당신의 그 유리 성벽이 언제까지 버틸 것 같나? 우리가 손을 놓으면 당신의 마천루는 그저 모래성일 뿐이야. 밥은 보수적인 건축위원회와 결탁하여 줄리안을 견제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줄리안은 자신을 향해 조여오는 거대한 음모를 전혀 모른 채 오만하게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서울 강남의 한 초현대식 아파트 단지 입구. 줄리안은 입구부터 늘어선 수만 그루의 조경수와 거대한 중앙광장을 보며 일 차 충격을 받았다. 이게 정말 일반적인 주거 단지라고. 영하 십오 도의 칼바람이 부는 날씨였지만 단지 안은 마치 다른 세상처럼 고요하고 아늑했다. 호텔 대신 제공된 숙소에 들어선 줄리안은 투덜대며 구두를 벗어던졌다. 이런 좁은 복도라니, 역시 아시아의 한계군. 하지만 신발을 벗고 거실로 발을 내디딘 순간 줄리안의 몸이 굳었다. 차가운 대리석이나 삐걱거리는 마룻바닥을 예상했던 그의 발바닥에 닿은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분 좋은 열기였다. 뭐지? 바닥이 왜 이렇게 뜨겁지? 그는 당황하여 주위를 살폈다. 어디에도 요란한 소리를 내며 뜨거운 바람을 뿜어내는 온풍기는 없었다. 하지만 발끝부터 시작된 온기는 혈관을 따라 전신으로 퍼져나갔고 비행 피로로 뭉쳐있던 근육이 사르르 녹아내리는 기분이 들었다. 그는 난생 처음으로 건축물이 인간에게 주는 환대라는 감정을 느꼈다. 줄리안은 밤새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침대 대신 거실 바닥에 누워보기도 하고 벽면에 설치된 스마트 패드를 조작해보기도 했다.
손가락 하나로 단지 내 모든 조명과 온도를 제어하는 것은 물론 지하 주차장의 차량 상태와 택배 도착 알림까지 실시간으로 확인되는 시스템은 그에게 충격 그 자체였다. 우리가 뉴욕에서 오천만 달러짜리 집을 팔 때도 이런 유기적인 시스템은 상상조차 못했는데. 그는 맨해튼의 펜트하우스에서 겪었던 소음과 건조한 공기를 떠올렸다. 그는 창밖으로 펼쳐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다. 그동안 자신이 설계해온 빌딩들이 얼마나 텅 빈 껍데기였는지 깨닫기 시작한 것이다. 화려한 금속 외장재와 거대한 로비가 삶의 질을 보장해주지는 않았다. 줄리안은 한국의 이 성냥갑들이 사실은 고도로 계산된 인체 공학의 결정체이자 기술과 인간미가 결합한 미래 주거의 정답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그는 이제 한국의 이 기술을 맨해튼으로 가져가야 한다는, 아니 가져가야만 한다는 강력한 사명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포럼 마지막 날, 줄리안은 준비했던 화려한 마천루 디자인 발표 자료를 무대 위에서 삭제했다. 대신 그는 스마트 패드로 찍은 한국 아파트의 온돌 구조와 modular 공법의 핵심 데이터를 화면에 띄웠다. 장내에 정적이 흘렀다. 여러분, 저는 오늘 뉴욕의 자랑스러운 마천루를 보여드리러 온 것이 아닙니다. 제가 본 건축의 진실, 아니 인간을 위한 기술의 진실을 고백하러 왔습니다. 그는 상기된 목소리로 한국 기술진들과의 협업을 공식적으로 제안했다. 뉴욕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그는 민호를 불렀다. 민호, 자네가 말했던 한국의 modular 기술 전문가와 스마트홈 엔지니어들을 당장 섭외해. 허드슨 야드 프로젝트를 전면 수정한다. 겉모양만 번지르르한 빌딩은 이제 그만하겠어. 우리는 맨해튼의 발바닥을 뜨겁게 달굴 것이다. 줄리안의 눈은 이제 오만이 아닌 새로운 열망으로 빛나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다. 이 결정이 보수적인 뉴욕 건축계에 얼마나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험난한 싸움을 시작하게 될지를. 줄리안의 긴급 호출을 받고 뉴욕에 도착한 사람은 한국 최고의 스마트 주택 권위자 김진호 박사였다. 그는 화려한 수트 대신 실용적인 작업복을 입고 줄리안의 설계 사무소에 나타났다. 처음엔 그의 투박한 모습에 당황했던 줄리안은 김 박사가 펼쳐 보인 중력 가열 온돌 모듈 설계도를 보는 순간 입을 다물지 못했다. 로스 대표님, 맨해튼의 마천루에 온돌을 깔려면 기존의 하중 계산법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건물 전체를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로 만들어야 합니다.
김 박사는 줄리안의 미학적 설계안에 한국의 modular 공법을 정교하게 이식하기 시작했다. 그는 단순한 엔지니어를 넘어 줄리안이 놓치고 있던 거주자의 동선과 열효율의 철학을 일깨워 주었다. 줄리안은 김 박사와 함께 밤을 지새우며 층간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고무 복합 모듈과 세대별 인공지능 환기 시스템을 설계도에 채워 넣었다. 두 사람은 국경과 언어를 넘어 진정으로 살기 좋은 집을 만들겠다는 공동의 목표 아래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했다. 줄리안은 이제 김 박사 없이는 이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없음을 직감했다. 하지만 혁신은 언제나 기득권의 거센 반발을 불러오는 법이었다. 허드슨 야드 재개발 위원회 회의에서 줄리안은 한국의 스마트 modular 공법을 발표했지만 위원들의 반응은 싸늘했다. 특히 줄리안의 라이벌이자 보수적인 건축가 샌더스는 노골적인 조롱을 쏟아냈다. 줄리안, 자네가 가져온 건 건축 기술이 아니라 성냥갑 조립 세트 아닌가. 뉴욕의 품격을 아시아의 저가 공법으로 더럽히지 말게. 샌더스의 말에 위원들은 동조하듯 고개를 끄덕였다. 회의가 끝난 후 줄리안은 복도 끝에서 샌더스가 뉴욕 건설 노조 위원장 밥과 은밀하게 대화하는 장면을 목격했다. 밥은 샌더스에게 두툼한 서류 봉투를 건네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줄리안의 modular 방식이 도입되면 우리 노조원들의 일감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공법에 결함이 있다는 소문을 내야 합니다. 샌더스는 비열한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걱정 말게. 이미 건축국 쪽에 손을 써놨으니 줄리안의 온돌 프로젝트는 시작도 하기 전에 얼어붙을 거야. 줄리안은 그들의 음모가 단순한 반대를 넘어 거대한 카르텔임을 깨닫고 전율했다. 민호는 줄리안의 지시에 따라 샌더스와 노조의 뒷조사를 시작했다. 며칠 후 민호는 해킹에 가까운 집념으로 샌더스의 개인 서버에서 조작된 안전결함 보고서의 원본을 찾아냈다. 그들은 한국의 modular 주택이 화재 시 유독가스를 배출하며 온돌 시스템이 마천루의 구조적 안정성을 해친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할 준비를 마친 상태였다. 특히 샌더스는 특정 철강 업체로부터 리베이트를 받는 조건으로 낡고 비효율적인 기존 배관 방식을 고수하려 했다는 사실도 드러났다. 줄리안과 김 박사는 이 증거를 보고 분노를 금치 못했다. 그들은 뉴요커들의 삶의 질보다 자신들의 주머니를 채우는 게 더 중요했던 겁니다.
김 박사의 말에 줄리안은 주먹을 꽉 쥐었다. 줄리안은 한국에서 직접 진행된 수천 건의 내화 테스트 데이터와 전 세계 쉰 개국에서 인증받은 국제 표준 문서를 수집했다. 그는 단순히 방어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거짓말을 정면으로 돌파할 준비를 마쳤다. 진실은 설계도 안에 있었고 줄리안은 그 진실의 힘을 믿기로 했다. 음모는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었다. 샌더스 측이 언론에 흘린 가짜 정보는 순식간에 뉴욕을 뒤덮었다. 뉴욕 타임즈 일면에는 줄리안 로스, 한국 기술 도입 위해 안전성 묵인했나? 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실렸다. 허드슨 야드 프로젝트의 주요 투자자들은 자금 회수를 선언했고 뉴욕시 건축국은 줄리안의 설계안에 대해 승인을 보류하고 무기한 재검토를 명령했다. 줄리안의 사무실 앞에는 일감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노조원들의 과격한 시위가 벌어졌다. 설상가상으로 샌더스는 방송에 출연해 줄리안을 공개적으로 비난했다. 로스 대표는 아시아의 하청 기술을 혁신이라 속여 뉴요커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뉴욕의 자존심을 지켜야 합니다. 줄리안의 펜트하우스 창문에는 계란이 투척되었고 평생 쌓아온 그의 명성은 하루아침에 땅에 떨어졌다. 줄리안은 고립되었다. 동료들은 그를 떠났고 전화기는 침묵했다. 그가 가진 것은 이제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한국어와 영어로 된 설계도 뭉치뿐이었다. 그리고 그날이 왔다. 기상청조차 예측하지 못한 백 년 만의 기록적인 북미 대한파가 뉴욕을 덮쳤다. 영하 삼십 도까지 떨어진 기온의 맨해튼 전체가 거대한 얼음왕국으로 변했다. 비극은 줄리안이 과거에 설계했던 최첨단 빌딩들에서 시작되었다. 화려한 유리 성벽들은 추위를 막아내지 못했고 구식 중앙 집중 난방 배관들이 차례로 동파되어 터져나갔다. 월스트리트의 거물들은 물바다가 된 럭셔리 펜트하우스에서 떨며 대피소를 찾아 헤맸다. 샌더스가 설계한 최신형 빌딩조차 난방 마비 사태를 피하지 못했다. 시민들은 분노했지만 샌더스와 노조는 이 모든 혼란이 줄리안이 주장한 혁신안 때문에 예산이 낭비되어 기존 설비 관리가 소홀해진 탓이라는 뻔뻔한 논리를 내세워 여론을 선동했다. 줄리안은 텅 빈 사무실에서 전기가 끊겨 얼어붙은 뉴욕을 내려다보았다. 선생님, 제가 틀렸던 걸까요? 온기를 전하고 싶었을 뿐인데 결과는 차가운 증오뿐이네요. 줄리안은 깊은 절망의 늪으로 빠져들었다. 어둠 속에서 김 박사가 촛불을 켜며 줄리안에게 다가왔다. 로스 대표님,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허드슨 야드 부지 지하에 몰래 구축해둔 K modular sample house를 잊으셨습니까?
김 박사의 말에 줄리안의 눈이 번쩍 뜨였다. 그곳은 모든 외부 인프라가 끊겨도 자체 에너지 보존 시스템으로 가동되는 실험실이었다. 김 박사는 실시간 모니터를 보여주었다. 영하 삼십 도의 혹한 속에서도 그 작은 샘플 하우스 내부 온도는 완벽한 이십사 도를 유지하고 있었다. 바닥은 여전히 따뜻했고 공기는 맑았다. 세상은 아직 우리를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온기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김 박사의 격려에 줄리안은 다시 설계도를 집어들었다. 그는 깨달았다. 건축가는 화려한 건물을 짓는 사람이 아니라 가장 추운 날 가장 따뜻한 공간을 지켜내는 사람이라는 것을. 줄리안은 마지막 도박을 걸기로 했다. 그는 사비를 털어 뉴욕 시장과 주요 언론인, 그리고 자신을 비난하던 부호들에게 긴급 메시지를 보냈다. 내일 오전 맨해튼에서 유일하게 따뜻한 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결전의 날 새벽 줄리안과 민호, 김 박사는 샘플 하우스 점검에 총력을 기울였다. 그들은 단순한 난방 성능뿐만 아니라 지능형 공기 정화 시스템과 에너지 효율 데이터를 시각화하여 전시했다. 샌더스의 음모를 폭로할 녹취 파일과 조작된 보고서의 원본 데이터도 입구에 배치했다. 앤드류는 국제 언론사 지인들에게 엠바고를 걸고 이 모든 현장을 실시간으로 전 세계에 송출할 스트리밍 장비를 설치했다. 아침 십 시, 추위에 떨며 얼굴이 창백해진 뉴욕시장과 위원회 위원들, 그리고 취재진들이 허드슨 야드 공사장에 도착했다. 그들은 줄리안을 향해 욕설을 내뱉으려 했지만 샘플 하우스의 중문이 열리고 그 안에서 뿜어져 나오는 포근하고 쾌적한 공기를 마시는 순간 모두가 약속이라도 한 듯 입을 다물었다. 줄리안은 단호하고 차분한 목소리로 그들을 맞이했다. 신사숙녀 여러분, 맨해튼의 발바닥을 따뜻하게 하겠다는 제 약속이 거짓이었는지 지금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샘플 하우스의 중문이 열리고 뉴욕시장과 위원들이 안으로 발을 내디딘 순간 경이로운 침묵이 흐르고 있었다. 영하 삼십 도의 혹한 속에서 두꺼운 코트를 껴입고도 이가 맞부딪힐 정도로 떨던 이들이었다. 하지만 현관을 지나 거실로 들어서자마자 그들은 약속이라도 한 듯 코트 단추를 풀기 시작했다. 소음 하나 없이 고요한 실내에는 숲속에 온 듯 청량한 공기가 흐르고 있었고 무엇보다 신발을 벗고 들어선 양말 바닥을 타고 올라오는 묵직하고도 포근한 온기가 그들의 전신을 즉각적으로 해빙시켰다.
이게 정말 난방기구 하나 없이 가능한 일입니까? 뉴욕시장의 경탄 섞인 질문에 줄리안은 대형 스크린을 켰다. 화면에는 실시간 에너지 데이터와 함께 샌더스와 노조가 조작했던 결함 보고서의 원본이 극명하게 대비되어 나타났다. 우리가 마주한 것은 기술의 한계가 아니라 기득권의 탐욕이었습니다. 샌더스 씨가 화재에 취약하다고 주장했던 이 모듈은 실제로는 천이백 도의 고온에서도 사 시간을 버티는 특수 합금입니다. 또한 우리가 사용한 한국식 온돌 시스템은 기존 방식보다 에너지 효율이 사십 퍼센트나 높습니다. 그 순간 앤드류가 준비한 스트리밍 장비를 통해 샌더스와 노조 위원장 밥의 비밀 대화 녹취록이 장내와 전 세계 실시간 뉴스 채널로 송출되었다. 줄리안을 매장해야 우리 배관 사업이 유지된다는 비열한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위원들의 얼굴은 분노로 붉어졌다. 현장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씨엔엔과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자들은 앞다투어 이 세기의 사기극과 기술의 승리를 타전하기 시작했다. 도망치려던 샌더스는 현장에 들이닥친 수사관들에게 연행되었고 뉴욕 시민들은 라이브 영상을 보며 환호성을 질렀다. 우리가 원했던 건 화려한 유리성이 아니라 바로 이런 온기였다. 는 댓글이 수만 개씩 달리기 시작했다. 그로부터 일 년 후 맨해튼 허드슨 야드에는 뉴욕의 새로운 랜드마크인 K 스마트 하이츠가 그 위용을 드러냈다. 백 층 높이의 초고층 빌딩이지만 이 건물은 더 이상 차가운 유리 성벽이 아니었다. 전 세대의 한국식 온돌과 통합 스마트 제어 시스템이 완비된 이 빌딩은 분양가가 백억 원을 상회함에도 불구하고 건강과 삶의 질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전 세계 부호들의 예약 문의로 인산인해를 이뤘다. 뉴욕의 부호들은 이제 거실 바닥에 앉아 와인을 마시며 맨해튼의 야경을 감상하는 K 라이프 스타일을 최고의 부의 상징으로 여겼다. 줄리안 로스는 이제 더 이상 오만한 건축가가 아니었다. 그는 매일 아침 맨해튼의 낮은 곳을 살피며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에게 이 온기를 전할 수 있을지 고민했다. 그는 자신의 설계 사무소 이름을 온건축으로 바꾸고 민호와 김 박사를 공동대표로 임명했다. 에드워드 선생님이 맞았습니다. 건축은 하늘을 찌르는 높이가 아니라 발바닥을 적시는 온기에서 완성되는 것이더군요. 줄리안은 자신을 찾아온 스승에게 고개를 숙이며 웃어 보였다. 뉴욕의 밤은 여전히 춥지만 줄리안이 세운 빌딩의 창문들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빛을 내뿜고 있었다.
바닥의 온기는 벽을 타고 올라가 사람들의 마음까지 데우고 있었고, 그 온기는 맨해튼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다. 줄리안은 김 박사가 건네준 새로운 프로젝트 유럽의 노후 도시 재생 사업의 설계도를 펼치며 생각했다. 진정한 혁명은 이미 시작되었다. 그리고 이 따뜻한 혁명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이룬 기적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전쟁을 딛고 일어선 우리 부모님들의 피땀 어린 헌신 덕분입니다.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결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함께 써 내려온 이 기적 같은 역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이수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